복덩이입니다. 주식 좀 한다 하시는 분들, 반도체 대장주 하이닉스가 오늘 단 하루 만에 칠 퍼센트 급등, 육만전자, 삼성전자도 돌아와 시장을 집어삼킨 소식 들으셨죠? 진짜 매수 타이밍의 주체는 누구일까요? 반도체가 고점이라 손을 못 대고 있으신 분들, 이제 본능에 충실하시는 건 어떨까요? 바로 한국 조선업은 지금 압도적인 기술력과 비관세 무역의 수혜를 동시에 누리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을 단 한 종목이라도 시작하셔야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복덩이 구독과 함께 아래 링크 통해 추천 종목 받고 지금 시작하면 금강의 지름길로 출발합니다. 세계는 조용히 움직이고 있지만 그 밑에서는 거대한 경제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다시 등장한 장사꾼 대통령, 바로 트럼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정치인으로 보기보다 비즈니스 감각으로 세계를 재편하려는 인물로 보고 있죠. 그가 다시 대선 무대에 등장한 지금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알래스카입니다. 미국은 지금 조용히 알래스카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버려진 땅이라 불렸던 이곳, 지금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빙하가 녹고 있어요. 기후변화로 인해 알래스카 북부 해역의 얼음이 사라지고 있고, 그로 인해 전혀 새로운 해상무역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북극 항로라고 들어보셨나요? 기존 수에즈 운하나 파나마 운하를 경유하던 긴 항로 대신 알래스카를 관통하는 항로가 열리면 물류시간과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한 길이 아니라 글로벌 무역 체계 자체를 바꿀 혁명적인 기회라는 거죠. 트럼프는 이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알래스카를 중심으로 해상 루트 확보, 그리고 그와 동시에 미국 조선업 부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미국은 과거 사백 개가 넘던 조선소가 지금은 단 세 개밖에 남지 않았고, 조선업에 대한 인식도 아주 바닥입니다. 인력도 생산성도 없죠. 그래서 트럼프는 러시아의 쇄빙선 기술력, 알래스카의 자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선업 세계 일 위 국가인 어디가 있죠? 바로 우리 한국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한국의 조선업은 이미 글로벌 발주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최근 몇 년 사이 트럼프와 한국 조선업 고위급 인사들과의 비공개 미팅이 있었다는 소문도 흘러나오고 있어요. 이게 단순한 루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국내 조선주들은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을 보고 이제 끝났다, 선반영 됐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죠. 진짜 돈은 아직 움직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시장은 조선 빅쓰리, 현대, 삼성 한화만 바라보고 있지만 그 배후에서 실제 돈을 버는 종목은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후판입니다. 후판은 말 그대로 선박의 몸통을 이루는 두꺼운 철판이에요. 선박의 구조와 강도를 결정하는 핵심 자재인 거죠. 이게 없으면 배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종목, 국내 삼 대 조선사의 후판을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중요한 건 이 회사가 트럼프의 알래스카 관련 첫 연설 직후 한국 조선업체와의 첫 공식 미팅 시점과 거의 맞물려 상장됐다는 점이 있어요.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누군가의 철저한 시나리오 안에서 설계된 상장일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지금 이 종목은 아주 조용해요. 뉴스도 유튜브도 기관 리포트도 없어요. 차트는 단조로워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여섯 차례 이상 명확한 매집 흔적이 보이고 거래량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아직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는 이 타이밍 어떻게 해야 하죠? 맞습니다. 바로 이 시점이 폭등의 전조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 종목이 열 배? 아니요. 이십 배 이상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주식이 아니라 알래스카 해상 루트를 선점하는 국가 간 무역 전략에 탑승하는 아주 유일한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트럼프가 돌아오고 있어요. 알래스카가 깨어나고 있단 말입니다. 한국의 조선업이 주목받고 있죠. 그리고 지금 아무도 모르는 단 하나의 후판 종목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유튜브에서 공개하면 반드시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가져다가 돈 받고 팔아먹잖아요. 제가 드리는 정보가 엉뚱한 곳에서 상품처럼 팔리는 걸 너무 많이 봐서 이제 이번만큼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이 종목 조용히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신청서만 작성하시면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문자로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그 점 꼭 알고 계셔야 하시고요. 그리고 저 복덩이는 유료 멤버십 가입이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해요. 자, 여러분 지금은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건 정보 싸움이자 타이밍 싸움입니다. 알고 있는 자만이 움직이고 움직이는 자만이 이겨요. 여러분은 지금 트럼프의 알래스카 카드와 한국 조선업의 반격, 그리고 그 속에 숨어있는 단 하나의 히든 종목을 처음으로 접하고 계시는 겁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이 그 타이밍입니다. 돈이 되는 종목 알려주는 복덩이였습니다.